프롤로그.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작품은 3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전 세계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불멸의 고전 다니엘 디포의 로빈슨 크루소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당신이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 홀로 남겨진다면 과연 무엇을 가장 먼저 할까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곳에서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될까요? 로빈슨 크루소는 바로 이 근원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모험담이 아닙니다. 인간의 고독, 생존, 문명의 본질, 그리고 타자와의 관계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는 철학적 텍스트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위대한 여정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1장 시대의 항해 18세기 영국과 다니엘 디포. 로빈슨 크루소가 세상에 나온 것은 1719년 4월 25일입니다. 18세기 초 영국은 역사상 가장 역동적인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제국으로 가는 길목에 서 있었습니다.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무역선들이 끊임없이 오갔고 아프리카, 아메리카, 아시아로 뻗어나가는 식민지 개척은 국가적 야망이자 개인의 일확천금을 꿈꾸는 기회였습니다. 동인도회사를 비롯한 무역회사들은 막대한 부를 축적했고 런던은 세계 금융의 중심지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시대는 깊은 모순을 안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무역의 이면에는 삼각무역이라는 이름의 잔혹한 노예무역이 있었고 식민지의 원주민들은 유럽 열강의 팽창 앞에서 자신들의 땅과 문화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계몽주의가 이성과 진보를 외치던 바로 그 시대에 인간에 대한 가장 비이성적인 착취가 정당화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았던 다니엘 디포는 결코 평탄한 삶을 살지 못한 인물입니다. 1660년경 런던에서 태어난 그는 본래 상인의 길을 걸었습니다. 양말, 담배, 술 등 다양한 상품을 취급했지만 사업은 번번이 실패했고 여러 차례 파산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디포의 진정한 재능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글쓰기였습니다. 그는 정치적 팸플릿과 풍자를 써서 이름을 알렸지만 권력을 비판하는 글 때문에 투옥되기도 했습니다. 한때는 귀에 낙인이 찍히고 시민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수치를 당하는 형벌을 받기도 했지요. 그런 그가 거의 60세에 이르러 로빈슨 크루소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제목은 길고 설명적이었습니다.
요크의 선원 로빈슨 크루소의 생애와 이상하고도 놀라운 모험. 오리노코 강 어귀 근처 아메리카 해안의 무인도에서 28년간 홀로 살다가, 이렇게 시작되는 긴 제목 자체가 하나의 광고였습니다. 당시 독자들은 이것이 실제 인물의 체험담이라고 믿었습니다. 디포는 마치 실제 일기를 발견한 것처럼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풀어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성, 이 리얼리즘이야말로 로빈슨 크루소를 영국 소설사의 기념비로 만든 핵심 요소였습니다. 2장 표류의 연대기, 작품의 전개. 이제 크루소의 여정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빈슨 크루소는 요크셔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아들이 안정적인 중산층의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모험도 아니고 가난도 아닌 평온하고 견고한 중간의 삶 말입니다. 그러나 크루소의 마음속에는 바다에 대한 갈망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부모의 간곡한 만류에도 불구하고 19살의 크루소는 집을 떠나 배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의 시련은 시작됩니다. 첫 항해에서 그는 무서운 폭풍을 만나 죽음의 공포를 경험합니다. 배는 난파되고 그는 간신히 목숨을 건집니다. 이 경험으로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도 했지만 크루소는 다시 바다로 나갑니다. 그는 여러 항해를 거듭하며 무역에 종사합니다. 아프리카 해안을 왕래하고 노예무역에도 관여합니다. 한때는 해적에게 붙잡혀 노예 생활을 하기도 했지만 탈출에 성공하여 브라질로 가서 플랜테이션 농장을 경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운명의 순간은 다시 찾아옵니다. 더 많은 노예를 구하기 위해 아프리카로 향하던 중 배는 격렬한 폭풍을 만나 난파됩니다. 크루소를 제외한 모든 선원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는 카리브해 어딘가의 무인도 해안에 떠밀려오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진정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섬에 홀로 남겨진 크루소는 절망에 빠집니다. 그러나 곧 그는 생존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난파선이 완전히 가라앉기 전에 그는 배로 헤엄쳐 가서 쓸만한 물건들을 최대한 건져냅니다. 도끼, 톱, 망치, 못, 밧줄, 총과 화약, 식량, 술, 옷, 그리고 성경까지. 그는 뗏목을 만들어 이 물건들을 여러 차례에 걸쳐 섬으로 옮깁니다. 크루소는 계획적으로 움직입니다. 먼저 안전한 거처를 마련합니다. 동굴을 찾아 그곳을 거주지로 만들고 울타리를 쳐서 야생동물로부터 자신을 보호합니다.
그는 날짜를 잊지 않기 위해 나무 기둥에 매일 칼자국을 냅니다. 일요일에는 더 큰 칼자국을, 매달 초하루에는 더욱 큰 칼자국을 새겨 넣습니다. 그는 사냥을 하고 물고기를 잡습니다. 우연히 발아한 보리와 쌀을 발견하고는 농사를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실패하지만 계절과 날씨를 이해하면서 점차 수확량을 늘려갑니다. 빵을 만들기 위해 맷돌을 만들고 가마를 만들어 토기를 굽습니다. 염소를 사냥하다가 한 마리를 길들이는데 성공하고 결국 작은 가축 무리를 키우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치밀하게 기록됩니다. 크루소는 일기를 씁니다. 그는 매일의 작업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합니다. 그의 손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집, 가구, 도구, 의복 모든 것이 그의 노동의 산물입니다. 그러나 크루소는 단순히 물질적으로만 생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적 위기도 찾아옵니다. 깊은 고독, 절망, 미래에 대한 불안이 그를 짓누릅니다. 이때 그는 성경을 펼칩니다. 그리고 자신이 살아남은 것이 신의 섭리임을 깨닫습니다. 그는 감사하기 시작합니다. 배가 난파했지만 나는 살아남았다. 동료들은 모두 죽었지만 나는 여기 있다. 무인도지만 식량은 있다. 맹수는 없다. 기후는 온화하다. 크루소는 자신의 처지를 빛과 대변의 형식으로 정리합니다. 나쁜 점과 좋은 점을 나란히 적고 균형을 맞춰봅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점차 내면의 평화를 찾아갑니다. 그는 신앙인으로 거듭나고 매일 기도하며 자신의 삶을 신의 뜻에 맡깁니다. 세월이 흐릅니다. 15년째 되던 해 크루소는 해변에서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합니다. 사람의 발자국입니다. 그는 공포에 떱니다. 자신이 홀로라고 믿었던 이 섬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더욱 경계를 강화하고 무기를 준비합니다. 이후 그는 더 끔찍한 광경을 발견합니다. 해변에 식인종들이 와서 인육을 먹은 흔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크루소는 두려움과 분노를 느끼지만 동시에 신중함을 유지합니다. 그는 섣불리 나서지 않고 관찰합니다. 그리고 수년 후 결정적인 순간이 옵니다. 식인종들이 다시 섬에 와서 포로를 잡아먹으려 할 때 한 포로가 탈출을 시도합니다. 크루소는 총을 들고 나가 그를 구합니다. 식인종들을 물리치고 그 원주민을 자신의 거처로 데려옵니다.
크루소는 그에게 프라이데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자신이 그를 구한 날이 금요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프라이데이는 크루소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그의 하인이자 동료가 됩니다. 크루소는 프라이데이에게 영어를 가르치고 기독교를 전파하며 유럽식 생활 방식을 교육합니다. 프라이데이의 등장은 크루소에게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더 이상 그는 혼자가 아닙니다. 대화 상대가 있고 협력자가 있습니다. 둘은 함께 섬을 탐험하고 방어를 강화하며 탈출을 계획합니다. 마침내 기회가 옵니다. 영국 선박이 섬 근처에 나타나는데 선원들이 반란을 일으켜 선장을 섬에 유배시키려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크루소는 선장을 도와 반란자들을 제압하고 그 대가로 배를 타고 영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28년 2개월 19일 만에 크루소는 문명 세계로 돌아옵니다. 그가 떠났을 때는 젊은이였지만 돌아왔을 때는 중년을 넘긴 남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얻은 것은 단순히 나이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극한의 고독 속에서 자신을 재발견했고 문명의 의미를 몸소 체험했으며 신앙의 힘을 깨달았습니다. 3장 심연의 의미들, 작품의 주제. 로빈슨 크루소는 표면적으로는 모험소설이지만 그 내면에는 여러 겹의 의미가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근대적 개인의 탄생입니다. 크루소는 중세적 공동체에서 벗어나 자신의 의지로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근대인의 원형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권위에 도전하고 안전한 삶을 거부하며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려 합니다. 무인도에서 크루소가 보여주는 것은 바로 근대 자본주의 정신의 핵심입니다. 그는 합리적으로 계획하고 근면하게 노동하며 미래를 위해 저축합니다. 그는 자신의 시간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끊임없이 도구와 방법을 개선합니다. 막스 베버가 말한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 크루소라는 인물 안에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종교와 섭리입니다. 크루소의 여정은 단순한 물리적 생존이 아니라 영적인 순례이기도 합니다. 초반에 그는 아버지의 충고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망을 좇습니다. 이는 일종의 원죄, 불순종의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난파와 고립은 그에게 내려진 시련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구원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고독 속에서 크루소는 자신을 돌아보고 신을 발견하며 진정한 회개에 이릅니다.
그가 섬에서 보낸 28년은 광야에서의 수련기간이며 정화와 거듭남의 과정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크루소의 신앙이 매우 실용적이라는 점입니다. 그는 신학적 논쟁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의 신앙은 일상의 노동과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는 일하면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일합니다. 이것이 바로 청교도적 근로윤리의 본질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문명과 야만의 구분, 그리고 그것이 내포한 문제입니다. 크루소는 자신을 문명인으로, 식인종들을 야만인으로 구분합니다. 그는 프라이데이를 구원하고 교화시킴으로써 문명의 우월성을 증명하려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시각에서 보면 이것은 매우 문제적입니다. 크루소가 프라이데이에게 이름을 붙이는 행위 자체가 상징적입니다. 프라이데이에게는 본래 자신의 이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크루소는 그것을 묻지 않습니다. 그는 프라이데이를 백지 상태로 간주하고 자신의 언어와 종교와 가치관을 주입합니다. 프라이데이는 크루소를 주인으로 섬깁니다. 그는 크루소의 발 아래 머리를 조아리고 그의 발을 자신의 목에 올려놓게 합니다. 이것은 완전한 복종의 제스처입니다. 크루소는 이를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는 섬을 자신의 왕국으로, 프라이데이를 자신의 신하로 여깁니다. 이러한 관계는 당시 유럽의 식민주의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유럽인들은 아프리카, 아시아, 아메리카의 원주민들을 열등한 존재로 규정하고 그들을 문명화하는 것이 자신들의 의무라고 믿었습니다. 이른바 백인의 의무라는 이데올로기입니다. 그러나 작품을 자세히 읽으면 균열도 보입니다. 프라이데이는 단순한 야만인이 아닙니다. 그는 영리하고 용감하며 충실합니다. 그는 빠르게 영어를 배우고 기독교 교리를 이해합니다. 때로 그는 크루소가 대답하기 곤란한 신학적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신이 전능하다면 왜 악마를 없애지 않습니까? 같은 질문 말입니다. 또한 크루소 자신도 완벽한 문명인은 아닙니다. 그는 노예무역에 종사했고 원주민들을 총으로 쏴 죽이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가 섬에서 재건한 문명은 결국 유럽 제국주의의 축소판입니다. 그는 섬을 소유하고 착취하며 지배합니다. 네 번째 주제는 고독과 인간 존재의 본질입니다. 크루소는 28년 동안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냅니다. 이 고독은 그를 파괴할 수도 있었지만 동시에 그를 더 깊은 자아로 이끌기도 합니다.
고독 속에서 크루소는 자신과 대면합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자신의 연약함을 받아들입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강인함을 발견합니다. 인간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견딜 수 있고 적응할 수 있으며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을 그는 몸소 증명합니다. 동시에 고독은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게 합니다. 프라이데이가 나타났을 때 크루소가 느끼는 기쁨은 엄청납니다. 대화할 수 있다는 것, 누군가와 함께 웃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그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4장 소설의 탄생, 문학사적 의의. 로빈슨 크루소는 종종 영어권 최초의 진정한 소설로 불립니다. 물론 이전에도 산문서사 작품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디포가 이룬 혁신은 사실주의적 기법에 있습니다. 디포는 독자들이 이야기를 실제로 일어난 일처럼 믿게 만드는데 천재적이었습니다. 그는 구체적인 날짜, 장소, 숫자를 제시합니다. 크루소가 섬에 표착한 것은 1659년 9월 30일입니다. 그가 구한 물품들의 목록은 상세합니다. 그가 겪는 시행착오들은 사실적입니다. 이전의 로맨스나 기사도 이야기들은 비현실적인 모험과 과장된 영웅주의로 가득했습니다. 반면 로빈슨 크루소는 평범한 사람이 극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크루소는 슈퍼히어로가 아닙니다. 그는 실수하고 두려워하며 좌절합니다. 그러나 끈기 있게 계속 나아갑니다. 이러한 리얼리즘은 새롭게 떠오르는 독자층, 즉 중산층의 취향에 완벽하게 부합했습니다. 18세기 영국에서는 상업과 무역의 발달로 중산층이 확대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귀족들의 화려한 로맨스보다는 자신들의 삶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이야기를 원했습니다. 근면, 절약, 합리성, 자립, 이것이 중산층의 덕목이었고 크루소는 바로 이러한 덕목의 화신이었습니다. 로빈슨 크루소의 성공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출간 첫 해에만 4번의 증쇄가 이루어졌고 곧 여러 언어로 번역되었습니다. 디포는 속편을 냈고 모방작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른바 로빈소네이드라는 하나의 장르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는 고립된 환경에서 생존하고 문명을 재건하는 이야기들을 말합니다. 요한 비스의 스위스 가족 로빈슨, 줄 베른의 신비의 섬, 월리엄 골딩의 파리대왕 등 수많은 작품들이 이 전통을 따르거나 패러디합니다.
현대에 와서도 이 영향은 계속됩니다. 영화 캐스트 어웨이, 마션, TV 시리즈 로스트, 심지어 생존 리얼리티 프로그램들까지 로빈슨 크루소의 DNA는 곳곳에 퍼져 있습니다. 5장 읽기의 방법, 균형 잡힌 접근. 그렇다면 우리는 로빈슨 크루소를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첫째, 역사적 맥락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작품은 18세기 초 영국에서 쓰였습니다. 당시의 가치관, 사회구조, 세계관을 고려하지 않고 현대의 기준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디포는 자신의 시대의 아들이었습니다. 그가 식민주의적 시각을 가진 것은 그 시대의 한계입니다. 둘째, 비판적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역사적 맥락을 이해한다고 해서 작품의 문제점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과거를 존중하되 동시에 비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로빈슨 크루소의 위대함을 인정하면서도 그것이 가진 식민주의적, 인종주의적 요소를 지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다층적으로 읽어야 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모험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경제적 텍스트이자 종교적 텍스트이며 정치적 텍스트이자 철학적 텍스트입니다. 각각의 층위에서 작품을 읽을 때 우리는 더 풍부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넷째, 대화적으로 읽어야 합니다. 로빈슨 크루소는 300년 동안 수많은 독자들에 의해 읽히고 해석되고 재해석되어 왔습니다. 이 대화의 역사 속에서 작품을 읽을 때 우리는 더 깊은 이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다른 비평가들의 해석을 참고하고 패러디와 재창작을 살펴보며 다른 독자들과 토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장 문학의 힘, 왜 고전을 읽는가? 로빈슨 크루소를 통해 우리는 더 큰 질문에 도달합니다. 왜 우리는 300년 전에 쓰인 책을 읽어야 할까요? 왜 고전이 중요할까요? 고전은 시간의 시험을 통과한 작품입니다. 무수히 많은 책들이 출판되고 사라지지만 고전은 살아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오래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는 무언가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전은 우리에게 거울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고전을 읽으며 과거를 보지만 동시에 현재를 봅니다. 크루소의 이야기는 18세기의 이야기이지만 그것은 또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본질적인 갈망, 두려움, 희망은 시대를 넘어 공통적입니다.
고전은 대화의 공간을 만듭니다. 세대와 문화를 넘어 사람들은 같은 텍스트를 읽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로빈슨 크루소를 읽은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그것을 이해하고 해석합니다. 이러한 대화를 통해 우리는 더 넓은 인간 공동체의 일원이 됩니다. 고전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현대가 가장 진보한 시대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고전을 읽으면 과거의 사람들도 깊이 생각하고 아름답게 표현하며 진지하게 고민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역사의 최종 단계가 아니라 긴 여정의 한 지점에 불과합니다. 동시에 고전은 우리에게 비판적 사고를 가르칩니다. 고전이라고 해서 완벽하지 않습니다. 모든 작품은 그 시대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전을 읽으며 우리는 존경과 비판, 공감과 거리두기를 동시에 연습합니다. 이것은 성숙한 독자, 성숙한 시민이 되는 과정입니다. 7장 크루소의 유산, 끝나지 않은 항해. 로빈슨 크루소의 영향력은 문학을 넘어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경제학에서 로빈슨 크루소 경제는 가장 단순한 경제 모델을 지칭합니다. 한 명의 생산자이자 소비자가 있는 경제, 거기서 선택과 자원 배분의 기본 원리를 배웁니다. 심리학에서는 고립과 생존, 트라우마와 회복에 대한 연구에서 크루소의 사례가 언급됩니다. 실제로 무인도에 고립되었던 사람들, 예를 들어 알렉산더 셀커크 같은 인물의 사례와 비교 연구가 이루어집니다. 교육에서 로빈슨 크루소는 오랫동안 청소년 필독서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립과 근면, 인내의 가치를 가르치는 교재로 사용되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그 식민주의적 요소 때문에 비판적 토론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대중문화에서 크루소의 이미지는 끊임없이 재생산됩니다. 광고에서 무인도는 자유와 탈출을 상징합니다. 영화와 드라마에서 생존 서사는 여전히 인기 있는 장르입니다. 리얼리티쇼 서바이벌류 프로그램들은 모두 크루소의 후예들입니다. 철학에서 로빈슨 크루소는 사회계약론, 자연상태, 소유권 이론 등을 논할 때 자주 참조됩니다. 존 로크의 노동소유론은 크루소의 이야기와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크루소가 섬에서 노동을 통해 땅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은 로크가 말하는 소유권의 기원을 보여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에필로그 섬을 떠나며. 300년 전 다니엘디포는 한 남자가 무인도에 표류하는 이야기를 썼습니다.
그것은 당대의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지금까지 읽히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생명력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 작품이 인간 존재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들을 다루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혼자서 살 수 있는가? 문명이란 무엇인가? 타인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크루소는 28년 만에 섬을 떠났지만 그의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끝나지 않은 대화이고 계속되는 질문이며 새롭게 발견되는 의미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의미에서 크루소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섬에 살고 있습니다. 때로 고립되고 때로 연결되며 생존하고 의미를 찾고 타인과 관계 맺습니다. 크루소의 여정은 우리의 여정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프라이데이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시선으로 규정되고 때로 억압받으며 그러나 자신의 목소리를 찾아가는 존재들입니다. 로빈슨 크루소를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한 권의 책을 읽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300년의 대화에 참여하는 것이고 인간 존재에 대한 성찰에 동참하는 것이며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잇는 다리를 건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고전을 다시 읽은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은 변했지만 인간의 본질적인 질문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크루소의 섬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우리의 문명을 성찰하며 더 나은 미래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